제이의 하회마을이 생긴다고? 다들 주목! 세계문화유산이자 오백 년 이상의 역사를 지닌 ANDONG 하회마을과 경주 양동마을. 후세에게 건축물 이상의 가치를 가진 이 마을들처럼 천 년 마을 건축을 지향하는 경북 천년건축 시범마을. 천년건축 시범마을은 주거는 물론 일자리, 문화, 교육 인프라가 마을에 고루 갖춰진 신개념 주거공간으로 지방 소멸에 대응하고 지역의 많은 사람이 정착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무려 약 삼만 평 규모의 백에서 이백 세대가 거주하는 형태로 생산공동체형, 복합은퇴촌과 산업연계형 등 각 지역의 현재 사회경제적 상황에 맞춰 꾸려질 예정입니다. 선정된 마을로는 포항 청년보금자리 및 복합은퇴촌, 경주 복합휴양형 은퇴촌, 김천 혁신도시 공공기관 연계 복합은퇴촌, 구미 금오공대 혁신파크 연계사업, 문경 촬영지 인근 예술인 마을, 경산 도심지 인근 예술촌, 고령 인근 산업단지 연계 상생마을, 성주 인근 대도시 연계생활 에스오씨 조성까지 총 여덟 곳이 상반기에 마스터플랜을 수립하고 연말쯤 실시 설계에 들어갈 계획인데요. only 경북만이 보여줄 수 있는 매력과 지속가능성으로 꽉 찬 삶터를 만들겠습니다.
매력이 쩔어 진짜.
이렇게 만들어진 천년건축 마을, 하회마을처럼 오래 이어갈 수 있겠죠? 경북이랑 백 년 넘어 천년회로 let's go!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경북 소식!